이 대이의 매력이기도 하겠죠. 경기 시작됐고요.
그쵸.
아래쪽이 파란색입니다.
네.
어, 덱스터즈 선수와 제이 선수가 손을 잡고 경기를 펼치게 되겠고요.
네, 우선은 뭐 골렘을 양팀 다 쓸 것 같은데 뭐 라바를 쓸 수 있고요.
네.
과연
위쪽이 제이 선수와 머니락스빌 선수가 손잡고 경기합니다.
네, 브랜 어 가드 가드가 확실히 이제 안정적인 방어용으로 많이 쓰고 있죠.
그렇죠? 네.
그리고 박쥐 박쥐도 이제 공중 방어에 정말 저코스트로 방어하기 정말 괜찮죠.
까다롭죠?
네, 지금 양팀 다 지금 손패를 계속 풀고 있어요.
뭔가
<laughs>
야, 나 이거 low cost, 저 코스트들을 툭툭 던져보고 있어요.
그쵸. 여기서 먼저 그래도 무거운 걸 꺼낸 거는 네, 브렌 쪽이고요.
네, 독마법을 오른쪽에다가 일단은 먼저 사용을 해주는 모습인데요.
아니죠. 네, 근데 독마법으로 일법을 못 잡아서 지금 솔직히 효율적인 모습은 아니거든요.
Chaos Theory. 네.
거기다가 지금 다크프린스가 가서 할 게 없어. 이거는
다크 프린스 그냥 죽고, 그 다음에 메가 미니언 그냥 죽고, 이거 걸어오는 거 어떻게 막죠?
네, 이거 이거 세요. 하지만 페카가 있긴 한데 어, 무덤?
페카가 있어요. 네. 무덤이네요.
독마법 빠졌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무덤을 과연 어떤 방식으로 막아낼 수 있을 것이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히려 빨간색 독마법이 깔리는 모습인데요.
아, 이거 지금 독마법 빠지자마자 무덤 들어가면서 그래도 피해 은근히 많이 봤어요. 바피
네, 체력 절반 이하로 떨어져서 지금 천사백까지 떨어졌는데, 천사백까지 현재 떨어졌는데 지금 보시면 마지막 가드까지 사용하면서 또다시 엘릭서를 사실상 사용한 거죠.
그쵸. 그쵸.
네.
이러면은 지금 아까 전에 그 손패가 조금 더 풀린, 안 풀린 것 같아서 다크 프린스까지 뽑으면서 어쩔 수 없이 마지막 카드를 찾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조금 방어하는데 쉽지가 않아요.
가드와 가드. 네.
그 독마법을 쉽게 뺀 게 손패가 너무 많이 였던 것 같아요. 독마법, 독마법으로 원래 일렉트로닉 마법사로도 잡았어야 되는데 그것 또한 잡지 못하고요.
독마법, 네.
타워 데미지 조금 넣은 게 다거든요.
어, 왼쪽과 오른쪽으로 서로가 갈리는데요.
근데 이제 아마 오른쪽에 타워 피가 밀리니까 왼쪽으로 좀 어그로를 끄겠다는 거거든요.
천구백까지 떨어뜨려 놨습니다만, 아, 이천삼백을 노리는 새로운 활로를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쵸. 왜냐면 지금 자기 팀 타워 자체 체력이 적기 때문에 계속 힘싸움을 하게 되면 혹시라도 골렘의 데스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 팀이 힘들다는 거를 생각을 해서 좀 반대쪽으로 어, 좀 방향을 바꾼 것 같고요.
네. 파란색 독마법이 아래쪽에 깔리는데요. 결국에는 저쪽에다가 수비 용도로 사용할 수밖에 없고요.
네.
조금씩 밀고 들어갑니다.
어, 하지만 지금 그래도 지금
아, 이거 터지면서 데미지 한 대 더!
네, 들어가고 이러면 스펠로 끝나고요.
네.
아, 저 그 카오스 쪽에서도 데미지를 많이 넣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브렌 쪽에서 타워 데미지를 너무 많이 넣어서 여기서 빨리 승부수를 보는 거죠. 하지만 가드.
자, 왼쪽 데미지 천사백을 어떻게 해서든지 영까지 줄이기 위해서는 카드를 던지는 수밖에 없는데 지금 수비가 워낙 좋습니다.
네, 수비 너무 프린스가 아, 어그로.
브렌, 프린스, 와, 끌고 왔어요.
아, 저걸로는 마무리 못하거든요.
그렇습니다. 한 번 더 뛰죠.
이러면은
띠기디기 뛰는데요. 그러나 어그로가 가운데 쪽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킹스타워 함께 독마법으로 마무리 지으려고 노력해주고 있는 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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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기디기 한번 또 대시 한번 잘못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독마법 독마법 네. 그쵸.
예, 끝까지 조심해줘야 돼요.
끝날 때까지 그쵸.
네. 자, 제이 선수와 머니락스빌 선수의 승리.
와, 이거 저 팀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아요.
네, 우선 카오스 쪽에서는 뭔가 오른쪽 타워가 타워 체력이 불리하다는 걸 판단해서
네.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안정적인 노에임 사이까지 일단 브렌은 현재까지 완벽합니다.
네, 하지만 카오스가 이렇게 쉽게 무너질 팀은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그쵸?
네.
여기서 과연 어떤 덱을 좀 아까 전에는 솔직히 손패 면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자기가 메가 아, 뭐 다크 프린스나 메가 미니언이 좀 쉽게 잡히면서 코스트를 조금 버렸거든요. 거기서부터 좀 기분이 나빴을 거예요.
네.
독마법을 썼는데도 일렉트로닉 마법사도 못 잡고 독마법 빠지자마자 무덤 마법이 나오고 그래서 좀 의외의 카드가 나오면서 아마 좀 카오스 쪽에서는 좀 잘 안 풀렸죠. 첫 경기는요.
네. 사실은 상대방이 어떤 카드를 유도하느냐도 능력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Bren e스포츠가 굉장히 좋은 능력치를 또 보여준 거예요.
네.
상대방이 사실 그, 그 Chaos Theory 입장에서 그냥 도마법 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쵸.
뭔가 뽑아내려고 노력을 한 게 있으니까 뽑힌 거 아니겠습니까?
네, 우선 골렘과 페카가 가면서 이제 또 오른쪽에서 힘싸움이 일어날 것 같고요.
네. 아, 가운데서 한번 말라.
골렘, 아, 밀고 들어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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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밀고 들어가는 게 어, 무덤. 무덤하면 페카가 어그로가 끌리면은 아, 어그로 안 끌렸네요. 페카가 혹시라도 저 해골에 어그로가 끌리기 시작하면은 골렘, 아, 그래도 해골한테 살짝 어그로 끌렸었어요.
네. 그래서 아래를 슬쩍 다시 예, 둘러보고 있다, 어, 있었던 상황이었었고,
네. 아, 이거 해골 지금 밑에 한 마리가 지금 계속 때리고 있어요. 해골 한 마리.
아, 한 마리가
아, 이거 지금
백삼십칠까지 떨어뜨려 놨습니다.
아, 네, 하지만 다크 프린스가 많이 때리고 있어요. 여기서 끝내야 돼요.
아, 이걸 끝낸다고요?
아니, 타워를 끝내야 돼요. 타워를요.
육백, 삼백오십.
어, 끝낼 수 있어요. 오.
오! 양 팀이 어금니 이 꽉 물고 지금 플레이하는데요.
네, 확실히 무덤하고 이제 독마법까지 들어가면서 코스트가 많이 빠지다 보니까 방어를 하기가 좀, 어, 이거 이러면 이득이죠.
네. 이천백까지 떨어졌는데요?
네, 이거 역시 카오스 팀 쉽게 무너질 팀 절대 아니에요.
이거 쓰리, 괜시리 왼쪽에다가 카드 냈, 오, 예, 오른쪽으로 아예 힘 줍니다.
네, 이거는 여기서 지금
어, 이거 괜찮나요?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아, 일단 페카.
승부수를 하는 거죠. 어차피 오른쪽 타워는 무조건 깨지게 돼 있기 때문에 킹 타워를 노리냐, 어, 저 왼쪽 타워를 노리냐인데 우선은 브렌 쪽에서 왼쪽 타워 막으라고 골렘을 던지죠.
<laughs> 데칼코마니 느낌입니다.
네, 여기서 다크 프린스
쌍 다크 프린스네요. 뜁니다.
가드, 어, 가드, 어, 타이밍 좋았어요.
그래서 뒤쪽에 왔었던 프린스가 아, 제대로 데미지를 좀 넣어놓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독마법이 빠졌기 때문에 왼쪽에 무덤 마법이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은 거거든요.
네, 무덤
아, 무덤 들어가기에는 지금 방어하기에 저기, 어, 네, 킹타워 방어하기 너무 힘들 것 같거든요.
조금 늦었나요? 네. 네. 자, 천팔백까지 떨어뜨려 놨습니다. 오히려 지금 킹타워가, 킹스타워가 천사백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네, 돌진 들어가면 안 돼요. 어.
어, 이거 경기 어떻게 되나요? 일단 이거 파괴되는 건 오른쪽은 어쩔 수 없어서.
네, 여기서 지금 우선은 카오스에서는 판단해야 돼. 왼쪽을 깰 건지 아니면 킹타워를 깰 건지.
네.
어차피 무조건 브렌 쪽에서는 왼쪽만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여기서
왼쪽에 힘싸움이냐 아니면 순간적으로 오른쪽이냐인데, 네, 페카 나옵니다.
아! 오른쪽 판단을 했어요. 과연?
천사백을 과연 떨어뜨릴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천사백이에요.
네, 이것만 방어를 해내면은, 아, 근데 이거 방어하기 힘들게 데스 데미지 들어가거든요.
천사백. 천 이하로는 백 퍼센트 떨어지고요.
어, 근데 방어하긴 했어요.
팔백까지 떨어집니다.
하긴 했는데 공, 공격은, 아, 공격이 안 들어갔거든요.
네, 육백
그래서
들어가서 팔백, 천팔백이 저거를 언제 떨어뜨려 놓을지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저거 떨어뜨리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천칠백.
육백이십칠이면 이제 스펠만 들어가서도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아, 이거 이제 브렌 쪽에서는 뭐 골렘을 꺼내지 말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러시라고 그냥 다 꺼내서 왼쪽 들어가야 돼요.
네. 네. 자, 그런데 여기서 마법을 이용을 해서 생각보다 데미지, 킹스타워의 데미지 좀 많이 넣어놨고요.
아, 아,
감전, 독마법 있었던 거 그냥 다 퍼붓고 결국에는 킹스타워 파괴시키고 승리 가져가고 두 명의 선수 전부 다 잇몸 만개 미소 한번 보여줍니다.
네, 역시 쉽게 무너지는 팀이 절대 아니죠.
네.
확실히 무덤 마법 첫 번째 힘싸움에서 무덤에다가 독갈.
승패가 결정이 됩니다.
네, 과연 어떤 덱을 좀 준비. 우선 골렘 덱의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고요. 골렘 덱이 라바 덱에 비해서 확실히 타워 데미지 면에서 좀 더 많이 넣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골렘이 양전, 양 선수 다 들어가겠지만 뒤에 들어가는 서브, 어, 광부를 택했어요 이번에는요.
네. 그리고 사실은 해골 비행선이 밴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라바의 선택 어, 확률이 조금 떨어진 부분도 있고요.
그쵸. 이번에는 광부로 뭔가 승부를 보겠다는 게 브렌 쪽이고, 그에 반해서 지금 카오스 쪽에서는 아까와 스타일이 비슷해요. 머스킷병하고
네. 아, 머스켓은 일단 사망합니다. 프린스 둘이서 마무리를 지어줬고요.
네, 페카. 감전 마법 있을까요? 없나요? 어, 감전 마법 없으면, 네, 감전 마법 없으면 너무 효율적으로 방어했죠.
오! 이거 다 죽죠? 네, 마무리되면서 또 슬쩍슬쩍 걸어갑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페카를 과연 어떻게 막을 것인지.
카를, 네, 가드 있겠죠. 네, 가드로, 가드가 진짜 페카 하드 카운터기 때문에 페카가 진짜 열심히 때려서 할 게 없죠.
네. 그렇죠. 어, 진짜 횟수로 밀어붙입니다.
네, 근데 광, 골렘, 골렘 광부로 뭔가 승부 보겠다는 게 브렌 쪽 작전인 것 같고요.
<laughs> 방패를 들고 있기 때문에. 네.
그에 반해서 카오스 쪽은 아까 전판에 승리했던 덱과 비슷한 덱을 준비한 것 같아요.
뭔가 좀 긁어먹고 싶어요.
네, 아마 발키리는 뺀 것 같습니다. 발키리가 지금 안 나오고 보니까 발키리는 조금 더, 어, 메가미니언 여기 갑자기?
네. 어디 어디 어디요? 메가 예, 예, 메가미니언 아래쪽에 걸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어, 바, 네, 메가미니언 아래쪽에. 어, 이거 소소한 이득 봤죠?
네, 어, 아까 전에 광고 같은 경우도 위치가 좀 애매해져서 메가미니언에게 좀 많이 맞았고요.
네.
페카를 과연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지. 여기서 인페르노 드래곤이 골렘을 빠르게 처리는 가능한데요.
네, 우선 방어에는 우선은 브렌 쪽이 조금 더 이득을 보면, 어, 이거는 네, 아까 메가미니언 때린 게 너무 클 것 같거든요?
천까지 떨어뜨려 놨습니다. 이것도 페카가 그냥 삭제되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이,
인페르노 드래곤 때문에.
왜냐면 지금 인페르노 드래곤 살았거든요?
네.
감정까지 쓰고, 코스 동수고요.
어, 네, 이거 이득을 브렌이 좀 많이 보는 느낌일까요?
네, 엘릭서 많이 빠진 걸 알고 아 다크 아 이거
들어갑니다. 가드로 오른쪽. 아, 일단 발키리가 있긴 있어요.
발키리가 하지만 근데 지금 체력이 조금 적기 때문에 이거 프린스 들어가요.
네. 프린스 창의 결국에 마무리가 되고 뒤쪽에 있는 광부가 열심히 프리 딜을 넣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프린스 지금 열심히 때리고 프린스 오른쪽.
프리 딜. 네.
아 이거 왼쪽은 우선 마법으로 마무리, 마무리 되는데 빨리 카오스에서 승부수 띄워야 돼요.
왼쪽 혹은 오른쪽 하나를 지정을 해서 들어는 가야 되는데요.
네, 어디 쪽으로 들어갈지. 아, 왜 저는 그냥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이요.
여기서 왼 앞골렘 했어요.
네.
앞골렘 맞골렘 해야 돼요. 맞골렘 해야 되는데 방어 들어가면 안 돼요.
페카로 막습니다. 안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대마까지 들리지 않아요, 저희 목소리가.
네, 바로 아, 네, 앞골렘 했어요.
네, 아, 그래, 말씀해 주셨는데 악골렘 들어갔습니다만 페카가 일단 막고 있는 상황에서 골렘!
네.
아, 이페르노 드래곤한테 너무 많이 데미지를 입고 말았는데요.
그쵸, 이페로 드래곤과 페카가 있기 때문에 골렘에 들어가지 못하면서 이거는 그냥 제 아 정말 아쉬운 상황이네요.
네, 십 초.
이러면 브렌팀이 승리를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Chaos Theory에서는 그냥 디바이스에서 손을 뗄 수밖에 없는 상황. 더 이상 경기는 진행이 어렵다라는 다라는 것을 아, 파악을 한 모습입니다. 기쁜 마음.
아 브이를 하면서 네.
네, 이 대 경기 이겼다는 이야기겠죠? 어, 그렇죠.
<laughs>
어, 아, 경기 잡아내면서 마니락스베이 선수도 어, 승리 세레머니, 약간 브레는 세레